안녕하십니까, 따상맨입니다. 9월 1일 현재 시간 8시 43분입니다. 자, 오늘도 역시 오후에 좋은 상한가가 나와서 요즘 트렌드는 오후에 계속 상한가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하나마이크론을 오늘 조금 놓쳤는데요. 거래대금은 4,700억이 터졌고요. 프로그램이 무려 210만 주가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수급을 보면 JP모건이 무려 117만 5천 주, 제가 26,000원 여기서부터 보았던 것 같습니다. JP모건의 평균 단가는 아마 26,000원 정도 되지 않나 예상이 되고요. 갭을 많이 띄우는 그런 소형주가 아니기 때문에 갭이 안 뜬다면 시초에 또 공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또 만약에 이 프로그램으로 계속 하루 종일 던질 수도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 반드시 확인하고 외국인 JP모건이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보고 매수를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밖에도 오늘 시너지이노베이션 점상을 갔습니다. 뉴로바이오젠 비만치료제 개발 상한가를 갔는데요. 요즘 비만치료제가 굉장히 시장에서 핫 이슈인 것 같습니다. 점상을 가서 사실 살 수도 없었고 사기에도 좀 재료가 좀 난해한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역시 오후에 상을 갔습니다. 요즘 신규주가 갭 상승을 크게 주거나 아니면 갭 하락도 많이 나오는 추세여서 상당히 예측하기 좀 어려운 그런 신규 종목의 상한가였고요. 차트는 굉장히 살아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리고 머큐리가 오늘 상한가를 또 잠갔는데요. 6,740원 바로 상한가 터치하고 5,500원까지 뺐다가 다시 상한가를 가는, 만약에 엇박자 탔으면은 굉장히 큰 손실을 봤을 것 같고요. 뉴스는 굉장히 좋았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역시 삼성과 연결이 돼야지 주가가 크게 반응을 보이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. 역시 재료를 선별하는 게 가장 힘든 일 같고, 또 재료가 좋아도 수급이 들어오거나 세력이 잠궈지지 않는다면 상한가는 힘든 요원한 일 같습니다. 24년부터 모든 신제품 와이파이 연결 기능이 탑재한 제품의 머큐리가 계약을 할 것이다 라고 뉴스가 나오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. 정말 힘들게 상한가를 갔습니다. 갭은 좀 충분히 좀 뛰지 않을까 예측을 한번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참 애매한 그런 재료인 우크라이나 재건 역시 오전에 상한가를 힘있게 잠궜지만 풀렸다가 다시 장 마감 전에 상한가를 마감했습니다. 글쎄요, 갭이 뜰지 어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오늘 전반적으로 좀 시장이 좀 반도체 쪽으로 쏠리면서 나머지 섹터는 좀 힘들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